네 안녕하십니까 제이모터스 문덕터입니다 어, 오늘은 저 길들이기 겸 어, 월정리를 좀 가고 있습니다. 친한 동생의 가게를 한번 잠깐 들렀다 오려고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2021년 가와사키 신차. ZX-10R 입니다 어, 지금 이거는 제가 구매를 한제 바이크입니다 어, 제주도에 이제 가와사키 협력점이 됐어요 제이 모터스가 어, 그래서 제가 또 가와사키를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큰맘 먹고 큰맘 먹고 이제 신형을 몇 달을 기다렸습니다 아, 사야 되겠다 이제 느낌을 받고 몇 달을 기다려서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370km 탔네요 벌써 370km를 탔네 어, 바이크 소개는 제가 낮에 따로 영상으로 따로 만드는걸로 하고 오늘은 일단 주행영상 먼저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덥다 지금 내일부터 오늘 저녁부터인가? 내일부터 이제 비가 좀 온다고 해요 제주도에 그래서 아마 타 지역은 비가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여기는 군데군데만 조금씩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갔다 오는 길엔 안 오겠죠? 자, 가봅시다. 아이고. 일로 내려가면 갈수 있지? 일로 내려가면 바다예요 오케이. 해안도로 타고 가야 되겠다. 갈게 커피 잘 마셨어. 네, 하세요 고마워. 네, To I to A dizzy, twisted dance. Can't find my drink or man. Where are my keys? I lost my phone. ¡Fuelo!